과연 이, 읽어질까 안 읽어질까? 채팅 쳐보면 예, 그 채팅이 이제 그게 읽어지거든. 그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자고. 채팅 쳐봐. 어, 채팅 아무 말이나 그냥 적으면 돼.
조봉팔님 탈모예요. 맞죠? 부정하지 마세요. 깔깔깔깔깔깔깔깔깔깔.
<laughs> 되네. 어, 이런 식으로 그 채팅이 되는 거거든. 어, 이런 식으로 읽어진다 이 말이야. 어, 이거를 어 한번 어, 한 이 분, 이 분 정도?
와.
어, 아, 이 분이래. 한 오 분 정도 주자. 삼십이 분까지. 어, 일단 이거 걸어놓을게. 어, 계속 얘기해봐. 어. 어, 비엠이 웃어고, 어, 봉아요. 우와, 조봉팔 있다! 그래, 봉팔이 형이야. 어.
영구적으로 설정될 수도 있는 것인가?
아, 영구적으로는 안 되고, 그냥 이제, 어, 그냥 그 정도까지 채팅. 어. 또 도박할까?
세미콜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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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미콜론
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야! 아, 내 귀! 내 귀! 안 돼! 아, 상상도 못했네? 이거 된다고? 헐, 이거 되네? 어, 진짜 개빡치네. 야, 너 그거 쓰면 막을 거야. 어, 세미콜론 도배, 도배는 막을 거예요. 똑같은 걸 올리지 마요.
세미콜론 신화를 새로 써내려가겠다.
그래, 새로 쓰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시고. 아유, 진짜 이런 거, 이런 거 시켜주면 안 돼, 이런 걸. 그냥 이게 어떻게 작동되는 거냐면, 그, Twitch 쪽에서, 이게 그, 크롬 앱을 쓰면 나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보여줘야겠다. 인터넷,
물결표.
어, 물결표 한 번만 되네. 달달하고만. 세미콜론의 역습 역사가 시작됩니다. 어, 세미콜론 한 번 더 해봐. 너 막을 거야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 이거지. 그러니까 얘가 어, 읽어주는 거야.
이건 한 번만 되는구만.
어, 이런 식으로. 어, 얘가 그러면 읽고 있는 거야, 계속 자동적으로. 어, 뭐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거다라는 점, 음, 보여드리고요.
흰티 조봉팔 근본인데.
그러면 흰티 정말 군번인데 그거 맞아. <laughs> 내내 흰티만 있긴 했어. 어.
이제 일 분 남았으니 대충 조봉팔 탈모썰 풀겠습니다.
어, 정말 탈모산 드러나 봅시다. 여러분, 왜 탈모 기원설이 생겼나?
뭐 다들 아실 거지만.
그래, 다들 알지. 한번 얘기해봐. 한번 찌끄리 봐라. 아유, 어, 뭔 소리를 하는지 한번 드러나 보자. 이, 뭐?
아시니깐 끝.
끝이야? 아니, 이럴 거 뭐하러 얘기했어. <laughs> 아시니까 <laughs> 얘기를 하지마 그러면. 씨. 이게 모르는 사람들 위해서 이게 그 클립으로.
일 분 동안 요약 불가.
아, 일부도 요약 불가? 오케이, 알겠어. 그래, 뭐 그럴 수 있지. 이십 다미카 간다. 이십이. 어, 이십이 나왔다. 이십이. 이십이. 이십이 누구야? 이십이. Who is 이십이? 재롱광대 이십이? 와, 재롱 이걸 또 걸린다고? 운빨 보소? 야, 운빨이 이게, 이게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야, 또 걸리네.